자, 그러면은 대표적인 종목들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자, 삼성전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칠월 이십사일 날 히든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지수주가 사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삼성전자가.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시장이 변화되는 거를 이해를 한 거죠, 우리가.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티엘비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여러분들 삼성전자 말씀드리면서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보이시죠? 티엘비? 현재 주가 얼마까지 올라왔습니까? 사만 팔천 원 올라왔어요. 자, 일 차 목표가 이후에 백십구 퍼센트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시장을 이해하고 계시고 앞서 언급드렸듯이 내 한정된 자산을 가지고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어떻게 그 기간마다 그 구간마다 대장주들을 찾아가면서 트레이딩을 해야 되고 시장의 업종 주도주를 찾아가면서 트레이딩을 하시게 되면 시장이 아무리 어려워도 여러분들 수익 다 냅니다. 시장 빠져도 수익 내요. 간단해요, 여러분들. 자, 마지막 종목 볼게요. 알테오젠입니다. 자, 이 종목도 칠월 십일일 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눌림목에서 다시 말씀드려서 수익 달성을 시켰던 종목이에요. 시총 일 위 종목이 삼십육 퍼센트 수익 달성한 거예요. 굉장하죠? 간단하죠? 구월 달에 우리 여러분들 많이 했잖아요. 바이오 종목들. 그만큼 우리나라는 제한된 자산을 가지고 어떠한 박자와 어떠한 리듬, 그 박자와 리듬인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시장의 주도주가 어느 쪽으로 흘러가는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 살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시장이 하락을 해도 수익을 낼 수 있고요. 시장이 횡보를 해도 수익을 낼 수 있고 시장이 상승할 때 남들보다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강조를 해드리고요. 실전에서 이것보다 얘기할 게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들. 이 내용들 여러분들 노란톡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정말 중점적인 이야기들, 실전에서 우리가 바로바로 접목시킬 수 있는 이야기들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영동 전문가님과 함께 이 시장이 좋지 않거나 또 횡보할 때에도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기법까지 배워봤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배워서 내 매매에 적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나와 있는 정보 참고하셔서 지금 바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내일장 히든 종목을 공개하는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저희가 내일 장에서는 또 어떤 종목에 조금 더 주목해 보면 좋을까요?
예. 어, 자, 우리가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앞서서도 제가 여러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서 히든 종목의 힌트를 사실 좀 드린 종목이 있어요.
네.
그것들을 우리가 다시 보기로 한번 <laughs> 돌려보시게 되면 우리, 우리 김현주 앵커님 예쁜 얼굴도 보실 거고 저의 또 모습도 보시면서 또 다시 한번 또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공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laughs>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딱 세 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전히 삼성전자다. <laughs> 삼성전자 value chain 파운드리 생태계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도대체 무슨 종목을 얘기하는 건데, 자, 여기서 조금 더 힌트가 하나 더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자, 기존에는 삼성전자하고는 약간은 좀 거리감이 있었어요.
예, 별다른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TSMC와의 협업이 주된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만들었던 기업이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원활한 영업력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티에스엠씨와 대만의 TSMC의 협업은 종료를 시키고 뭐다 여러분들? 삼성전자 파운드리 생태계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TSMC와의 협업을 종료를 시켰다고 해서 남는 게 없을 것이냐? 아니죠. 기술력을 갖고 있게 됐죠. 이러한 기술력을 가지고 삼성전자 파운드리 생태계에 들어가면서 최근에 각광을 받기 시작을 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년도 에이아이 씨피유 플랫폼 개발에 지금 한창 열기를 지금 띄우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실적에 대한 내용들은 아마 내년도쯤에 뚜렷하게 그 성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되면 뭐예요, 여러분들? 실적 나오고 나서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주식은. 어? 이걸로 인해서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을 하기 전에 시장에서에 대한 기대감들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우리 앞서서 로봇 보잖아요, 여러분들. 로봇 우리나라가 잘 만들어서 주가가 올라가나요? 아니죠. 로봇 시장이 커질 거야 라고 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한 맥락, 그러한 논리로 주식은 바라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차트에 대한 움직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똑같죠, 여러분들? 와, 많이 빠졌네요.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고점이 어마어마하게 높았습니다. 그런데 거의 일 년 동안 빠졌다가 이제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를 시키면서 눌림목 확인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형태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오늘의 히든 종목이야. 일 차 목표가는 제가 삼만 이천 원 정도 제시를 해드릴 거고 손절 라인은 이만 팔천 원을 제시를 해드리는 오늘의 히든 종목은 노란 통을 통해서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내일 아침에 브리핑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하게 실전 내역들, 실전 대응 전략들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히든 종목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우리 교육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